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
안돼. Thank you. 에이 뭐야.
제 옆으로 오세요.
에이.
둘컷 둘컷.
어이? 어이? <laughs>
반복해줘 반복해줘.
이게 자요? 왜 잘까? 라인이 너무 세요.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돌진도 안 박았는데.
좋았어.
날려도 괜찮아요. 내 목숨만 안 날아가면 돼. 가자.
솔저컷.
이거 깨고? 내가 쓰는 돌진만 안 맞아. 말이 되냐.
어, 어.
살
나이스.
오, 저거 한 대 맞았어야 되는데 안 깼어.
살아나.
<laughs> 나이스.
주방 있어요.
오케이.
오케이 저 힐 좀.
주방 있다며. <laughs>
여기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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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다 묶었어, 다 묶었어.
오, 나이스. 아싸.
나이스.
나 잠만 호그가 나한테 일 인궁이야.
어, 나이스.
버텨야지.
호공 뺀 거야 그럼 좋은 거야.
오, 필?
우리 윈스 없어.
한 칸 주고 가자, 한 칸 주고.
탱커밖에 없어 탱커.
오케이. 이것이 필.
한 칸도 안 되겠다는 마인드.
좋아 좋아. 어?
필 스노우볼 못 참지.
호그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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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야, 필 미쳤다. <laughs> 이걸 피일이?
한조, 한조 필.
짤, 짤.
Hi? Hi? 누굴 치는 거지? 나 말고 위에 누군가 있나 본데? 난 그런 거 볼 여유가 없어.
나이스. 다 잡아 다 잡아.
Thank you, thank
나이스.
한주 짤.
you. 아, 미네는 레킹볼 뛰면 무조건 뛰어야 돼요. 무조건 레킹볼만 따라가야 돼. 자, 어떻습니까, 대장님? 갈 각입니까? 궁을 채울 각이라네요? 궁게이지를 채워야 된다네요? 오, 대장님 뭔가 보신 겁니까? 오, 그쪽에 사람이 많았습니다. 대장님 믿고 있습니다. 오, 소고가 왜 이딴 데 있어?
야오, 나이스. 잘 미쳤다. 자, 레킹 윈스턴이면 여러분 간단합니다. 햄찌님만 믿으세요.
궁극기
햄찌님이 가면 나도 가는 거예요. 나도. 내 피가 없을 때만 살짝 빠지고. 오, 나이스. 이건 나다리. 좀 기다렸다가. 오야.
죄송합니다.
깨비.
뭉치세요.
한 번 죽었네 아까? 왜 죽었을까? 햄찌님 가면 가요. 이쪽 개피. 개핀데 개핀데 개핀데. 그렇지. 그렇지.
고마워요.
어우, 더럽게 안 깨지네.
방벽
I'm looking 햄찌. 대충 쓰고. 그냥 막. 안돼. 안돼 이 자식아. Thank you. 까비. 다 잡았네. 다 죽였네. 개꿀.
생체 지표 정상. 음, 적자 생존입니다.
안녕. 뿅. 오케이.
내가 당신을 무슨 일이 일어나?
오케이.
앞으로 나오시죠.
안녕.
안녕하세요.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 기분 끝내주는.
알지. 이것이 윈풍참이다. 어?
나 불붙었어.
오케이. 이게 다 햄찌님의 진입과 덕분입니다. 충성, 충성. <laughs> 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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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충성. 근데 이거 내가 뎁다 잘 미쳤어. <laughs> 개꿀.